근데 많은 분들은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엄마, 아빠 또는 형, 누나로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과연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리 강아지들은 우리 사람을 볼 때. 많은 분들은 뭐 친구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친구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은 우리 강아지들을 어떻게 생각하는 게 맞는, 맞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많은 분들이 최근에 리더가 돼야 된다, 올바른 리더가 돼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세요. 리더라는 거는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특정인이 그 목표 달성하기 위한 전략과 전술, 아니면 뭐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그 목표를 달성해가도록 그 이끄는 사람을 리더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어 우리 강아지들한테 리더십을 가져라라는 내용들이 많이 책에서 나오고 있어요. 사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동의를 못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 우리 강아지들한테 우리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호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는 밥을 주고요, 물을 주고 잠자리를 제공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우리와 같이 생활하면서 안전하다라는 생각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먹이에 대한 고민이 없어요. 견주분들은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이제 보호해주고, 음, 안전할 수 있도록 이제 지켜주는 역할을 하시는데요. 그런 역할을 강아지들은 받음으로써, 그런 혜택을 받음으로써 우리를 신뢰하게 됩니다. 자, 이 신뢰관계를 만들 때, 올바른 신뢰관계를 만들 때 우리 아이들과 우리 보호자분들 간의 올바른 어떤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올바른 신뢰관계를 만들까? 아마도 올바른 신뢰관계라는 거는 우리 강아지들이 우리를 믿고 따르고, 그리고 우리는 우리 강아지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아끼고 그리고 뭐 아프지 않게 해주고요. 뭐 편안하게 많은 것들을 제공해주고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뭐냐면은 어, 문제 행동이라든지 뭐 이상 행동이라든지 이런 행동들이 거의 나타나질 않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과 우리 강아지들과 관계를 잘못 맺으면은 사실은 문제 행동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강압적으로 키운다든지, 너무 강압적으로 복종을 강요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내버려둬서 방임시켜 놓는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은 분명 어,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 행동들을 보이게 되는데요. 사람하고도 똑같다고 보는데 저는 어, 민주형 보호자분들이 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민주형 보호자라는 게 뭐냐면은 나름대로 규칙을 가지고 일관성 있게 우리 아이들을 교육시켜야 되고요. 그리고 보상과 처벌의 타이밍들을 적절하게 꾸준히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아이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신뢰관계, 뭐 굳이 혼내거나 굳이 소리를 지르거나 하는 그런 게 없을 거라고 저는 믿, 믿습니다. 신뢰를 쌓는 건 어렵지만 신뢰를 깨는 거는 너무너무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강아지들과의 신뢰관계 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리더가 되기보다는 부모와 같은 보호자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훈련소도 보내고 방문 훈련도 가고 유명 훈련사한테 가서 교육도 받지만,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보호자분들이 직접 우리 아이들과 즐겁게 교육시키는 게 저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훨씬 더 그 교육시키는 시간들이 신뢰관계를 쌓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강아지 입양을 할 때부터 우리의 시간들을 강아지들한테 나눠줘야 됩니다. 우리의 시간을 나눠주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아이들이 어, 올바르다 아니면은 너무 착한 뭐 천재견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오늘 우리는 강아지에게 어떤 존재로 어떻게 느껴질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 저는 저희 강아지들한테 괜찮은 보호자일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뭐 밥도 맛있는 밥 주고요. 그리고 안전한 잠자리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저는 산책을 통해서 정신자극도 주고요. 뭐 신체 자극도 주고, 그리고 아이들과 놀면서 운동하게 해주면서 같이 뛰어놀거든요. 물론 아, 우리 아이들, 우리 강아지들이 다른 강아지하고 노는 것도 좋아하겠지만 저하고 노는 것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어, 저는 아마 우리, 우리 강아지들이 저를 굉장히 괜찮은 친구, 괜찮은 보호자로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진정한 친구, 신뢰가 가는 친구, 아니면 굉장히 괜찮은 보호자, 뭐, 뭐 어떤 거는 상관없어요. 어떤 명칭이든. 하지만 분명한 거는 우리 아이들이 과연 나를 얼마나 믿고 따르는지, 그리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나를 존중하는지, 또 반대로 우리가 우리 아이를 얼마나 믿는지, 또 얼마나 사랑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오늘 이런 내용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